세계 1위도 무릎 꿇은 대한민국 반도체의 진짜 실력. 이건 공장이 아니야. 전쟁터였어. 엔비디아 수석 엔지니어 로버트. 그는 삼성전자 평택을 떨어뜨릴 생각으로 왔습니다. 2024년 삼성은 HBM 품질 문제로 탈락했죠. 엔비디아 공급망에서 제외됐습니다. 또 떨어질 거야. 동료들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평택 캠퍼스 정문, 군사시설급 3중 보안, 휴대폰도 노트북도 전부 압수. 뭐가 이렇게 삼엄해? 들어가자마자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지평선 끝까지 이어진 거대한 건물들. 여의도 크기의 단일 공장. 투자 규모 180조 원. 라인 하나에 50조씩. 미쳤네. 클린룸에 들어갔습니다. EUV 장비가 10대 이상. 대당 2천억 원짜리가요. 수율이 얼마죠? 로버트가 물었습니다. HBM사 로직 die 90%입니다. 90%. 6개월 전 40%였는데요. 어떻게 가능합니까? 40대 부장이 말했습니다. 제 아들을 위해 만듭니다. 더 좋은 미래를요. 로버트는 깨달았습니다. 이들은 돈만 보고 일하지 않는다는 걸. 책임감. 나라에 대한, 세대에 대한. 옥상에 올랐습니다. 평택 캠퍼스 전경이 펼쳐졌죠. 24시간 멈추지 않는 불빛. 6만 명이 동시에 움직이는 거대한 심장. 이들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로버트가 본사에 보고했습니다. 3개월 후 엔비디아 CEO 젠슨 황이 결정했습니다. 삼성과 계약한다. 파트너로 대우한다. 2024년 탈락. 2025년 역전 승인. 수율 40%에서 90%로 단 6개월 만에. 이게 대한민국의 저력입니다. 70대 어르신들이 공장에서 흘린 땀. 그 위에 지금의 반도체가 있습니다. 세계 1위 엔비디아도 인정한 대한민국의 기술력. 이제 삼성과 SK하이닉스가 세계 HBM 시장을 지배합니다. 세대가 이어온 꿈의 이야기입니다.